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최근 삼성중공업 개장 초반 좀 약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계속 아마 올렸거든요. 매수 힘이 분명히 있다 설명을 드렸고 오늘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쪽에서도 좋은 얘기 나왔고요. 사실은 그런 뉴스가 아니더라도 지금 세력들이 판을 잡고 이미 설계한 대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이 존재했던 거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움직이게 되면 느닷없이 강력한 재료가 나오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거든요. 우리는 이 대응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바로 정확하게 행동하는 대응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삼성중공업의 진짜 매수, 매도 구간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가 2,150에서 4,600 가까이 올라올 때 시장은 가만히 오르는 게 아니죠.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는데 결론은 여기까지 왔을 때 2차전지 쪽 쪽은 많이 못 갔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시장이 오르건 내리건 중요하잖아요. 가는 업종이 있고 안 가는 업종이 있는데 우리는 뭐에 주목을 해야 되느냐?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게 내 계좌를 살려주거든요. 돈이 되는 주식은 간단해요. 목표가까지 세력들이 끌고 갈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이쪽은 명분. 그리고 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세력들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지금부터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과 미국 조선협력 프로젝트죠. 마스가로 대한민국 조선주 이미 대세입니다. 그 중에 핵심은 삼성중공업이라고도 보는데 국내 최초로 자 자동화 플랫폼을 공개를 했습니다. 앞으로 미래형 조선소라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이 스마트 조선소에서는 앞으로 24시간 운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성장성을 가질 수 밖에 없죠. 그렇다 보니까 삼성중공업의 목표가 10만원, 20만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니에요. 최근에 나왔지만 은 결과물이에요 결과에 베팅하면 어떻게 될까요 늦을 수밖에 없겠죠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는지 이런 기사로 누가 가장 이득을 보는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뉴스 재료가 아니죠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삼성중공업이 꿈틀되기 시작했던 2024년 2월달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국내 조선 도시가 서서히 활력을 찾고 있다 여기에 한오션은 엄청난 투자를 진행했고 삼성중공업은 9년만에 흑자가 전환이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주력선종에 대한 수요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데 플러스 LPG, 암모니아 이쪽 수요가 높아지면서 고급선종에 대한 수주도 높아지기 시작했거든요 무슨 뜻이에요? 돈을 제대로 벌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기에 주 중에서 사업 목적도 확대를 했어요. 그러면서 사업을 확대시키기 위한. 해법을 가지기 시작한 거죠. 결국 삼성중공업의 몸값은 높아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주주, 투자자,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를 소통방에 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세력 스케줄 목표가로 삼성중공업의 매집 시작가격 6천원이었거든요. 자 지금 현재 2차, 3차 목표가는 앞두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려놨는데 앞으로 8배 가까운 수익 기대한다. 이러면서 시나리오 보여드렸죠. 자그 뒤로 삼성중공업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얼마나 올릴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킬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가 있고 욕심부리지 않고 먹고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 진짜라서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하나오션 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시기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5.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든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삼성중공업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수입 보는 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 주가가 곱게 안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빼고요. 전고점 돌파하자마자 크게 빼고 갈 만하니까 또 잡아놨다가 계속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니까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많은 눌림 목 중에 단한 번이라도 당한다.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거 엄청 당했습니다. 예전에 처음에 한번두번 번 당했을 때야 그냥 넘어갔는데 이제 화가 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금액도 늘렸거든요. 그런데 뭐제 생각과 반대로 반복이 되더라고요. 진짜 화도 나고 나중에 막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제가 고급 정보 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 날짜를 받아놨습니다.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폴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지를 못해요. 그러면 주가가 살짝 내려왔다 흔히 말하는 쌍바닥 만들어주니까 바닥이다 생각하고 딱 잡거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은 30만원 했던 주가가 쭉 내려오면서요. 자 보이시죠? 6만원 아닙니다. 더 내려왔습니다. 3만원대까지 내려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됩니다. 특히 그림이 뭔가 이상한데 버티는 거 있죠? 이런 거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고급 정보. 그다음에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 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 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있이차트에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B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돼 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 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이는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 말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킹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야 다이아몬드 나오자 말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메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삼성중공업 문자 보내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단타 종목 딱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전에 먼저 재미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거예요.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빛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게 증권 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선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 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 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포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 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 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 이러던 묻어둔다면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주시길 바랄게요